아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오늘은 날씨가 아주 맑네요. 어제 진짜 비 엄청 왔었는데 진짜. 날씨 좋다. 도착, 도착. 제가 기차 시간이 12시인데 지금 10시 한 17분, 18분이에요. 시간을 딱 맞춰 오면 좀 불안해서 좀 일찍 왔습니다. 아, 원래 이런 거 완전 시간 딱 맞춰서 오는 스타일인데. 돈을 좀 뽑아 놓을까? 400링깃 딱 뽑았습니다. 이거 저 KFC 썼는데 KFC? Yes, KFC. 그래, 여기 한식이 있을 줄 알았다니까. 역시 어디 가도 잘만 찾아보면 한식이 다 있어요. 어? 이거 한국에 있는 메뉴도 좀 있네? 징거 더블 다운 맥스. 아, 5천 얼마 하는 것 같은데? 괜찮다. 가격 그렇게 안 비싸다. 오케이, 됐다. 여기서 딱 기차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네요. 이거 뭐야? 콜라가 이렇게 나오는 거 처음 봤네? 이게 무슨 맛이지? 뭐 가운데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네? 고기 패티 아래 무슨 치즈 패티가 하나 더 있어. 그 치즈가 치즈 돈가스 안에 있는 그 치돈 치즈야. 아, 햄버거 5분 순삭. 나 한국이랑 맛이 많이 다르다. KFC. 맛있어요. 똑같은 징거버거에 치즈 들어간 건데. 나 요즘 그 알에 빠졌는데 진짜 그 알 너무 재밌어. 이게 몰랐는데 동남아 뭐 필리핀이나 이쪽에서 좀 많이 먹는 거래요. 그 콜라 위에 아이스크림 올라간 거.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40분 정도 남아서 슬슬 플랫폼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딘지가 표에 안 써져 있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포 12시 아직 플랫폼 안 나왔는데? 아니 왜 내가 가는 곳은 플랫폼이 안 뜨는 거지? 이상한데? 와, 갑자기 그냥 마이크로 불러주네, 들어오라고. 나 말레이시아어 모르면 이거 어떻게 들어가? 큰일 날 뻔. 여기는 미리 가서 기다리는 게 안 되고 15분 전에 다 같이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지연도 없대요. 출발하나 출발하나? 가나? 간다. 와, 사람 엄청 많아요. 근데 새치기도 없고 다 양보해줘. 8B니까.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엄청 질서정연하게 되게 잘 움직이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막 인도 사람도 있고 막 중국 사람도 있고 해가지고 막 새치기 이런 게 많을 줄 알았는데 전혀 완전 nice. 누가 동선 겹치면 먼저 가세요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리고 또 신기한 거, 여기 말레이시아에 말레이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사람들끼리 대화할 때는 대화할 줄 알았는데 이 안에 이제 인종이 중국 계열, 그리고 말레이 계열, 그리고 인도 계열, 또 그 중국계가 뭐 인도계랑 대화를 하거나 중국계가 말레이계랑 대화를 할 때, 저는 그럴 때는 그냥 이 말레이시아 말을 쓸 줄 알았는데 다 영어로 하네요. 그래서 여기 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것 같아요. 영어를 엄청 잘해. 그래서 어떻게 잘하나 생각을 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한국은 딱 한국인밖에 없으니까 거의 이런 문화가 없잖아요. 좀 신기하네요. 아, 역방향이었어, 역방향. 근데 기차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완전 smooth하게 움직이는 것도 몰랐어. 기차 딱 2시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열차 타기 전에 한번 찍고, 그다음에 밖에 나갈 때 찍고, 그래서 여기는 열차 탔다고 표 찢어서 버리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아, 도착했어요. 아, 여기 되게 아담하고 느낌 있네. 여기 오니까 또 텐션이 싹 살아나네요. 쿠알라룸푸르, 아, 사람 너무 많았어, 진짜. 야, 이거 건물도 이쁜데요? 오. 분위기가 매우 한적한데요? 날씨는 뭐 좀 덥고 습한 거는 뭐 약간 동남아 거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서 덥긴 덥습니다. 엄청 조용해요. 제가 지금 예약한 에어비앤비까지 걸어서 한 19분이거든요. 걸어갈까? 지금 이 날씨에 걸어갔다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택시 지금 경쟁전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지금. 비 오는 것 같은데, 와, 여기는 종잡을 수가 없어, 이 비라는 게. Hello. 아, 이 건물이 엄청 옛날 건가 봐요. 근데 되게 멋있다. 보존을 잘 해놨어. 아, 멋있다. 야, 이거 뭐야. 와, 학교네.
Okay,
아, thank you very much. 체크인이 3시부터인데 지금 살짝 빨리 왔어요. 일단 근처 잠깐 한번 살짝 돌아볼까요? 와, 여기 건물들이 뭔가 되게 좀 되게 오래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오래됐는데 약간 뭔가 냄새 날 것 같거나 막 약간 구린 느낌이 아니고 뭔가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에요. 오, 인상이 좋아. 뭐 딱히 노점상이나 이런 게 많지는 않네요.
초록불. 와, 잠깐만. 빗발이 갑자기 굵어지는데. 와, 잠깐만. 아, 잠깐만. 오, 와, 씨, 베이스 치고 싶다. 와, 악기상이 있어. 와, 어렸을 때 낙원상 가가지고 악기 구경하다가 생각. 와, Hello. 아메리카노? 아, 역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극약 처방을 내렸습니다. 오, 카페 이쁘다. 오, 우와, 완전 빈티지예요. 와. 와, 밖에는 비가 주적주적 내리면서 시원한 아메리카노에 사람도 좀 많이 없고 조용하니. 아, 저 이런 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평화로운 게 너무 좋아요. 와, 어제 부킷빈탕에 있었을 때 진짜 와, 정신 나간 줄 알았네. 리얼하게 말해. 와, 옆 가게 청바지 파는 데가 있네. 뒤에 여기 형님 라이브 방송하고 있고.
You Malaysia?
From?
Ah.
아, I'm from South Korea.
Oh, South Korea.
Yeah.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You guys from here?
Yes, yeah.
아, 이포.
Ipoh.
아, LP 판다, LP.
Yeah.
오. 아니, 여기 힙한 데가 엄청 많은데? 와, 여기 다 운동화야. 운동화랑 유니폼. 아, 여기가 좀 이런 매력이 있어요. 동네는 막 다 쓰러져 가는데 빈티지 청바지 가게부터 해서 뭐 LP판에 운동화. 와. 아, 맞다. 나 지금 커피 마시다 왔지? 아, 커피 마시자, 커피. 이포에 <clears throat> 잘 도착했고요. 이포라는 도시가 말레이시아 여행하신 분들은 아마 좀 잘 아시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말레이시아라는 나라 자체가 쿠알라룸푸르랑 뭐 코타키나발루 빼면 좀 잘 모르시니까. 여기는 그 쿠알라룸푸르에서 북쪽으로 한 200km? 페낭 아시죠? 조지타운. 그쪽에서 약간 한 150km 정도? 딱 그 중간이에요. 중간에서 살짝 위. 인구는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여기가 인구가 한 76만 명? 여기가 별명이 백만장자의 도시, 은혜 계곡. 뭐 어쨌든 좀 아름다운 그런 게 좀 있죠. 여기가 주석이 되게 유명하대요. 19세기 말? 그때 주석 광산이 엄청 여기서 번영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중국 화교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그 당시에 영국 식민지였는데 그때 좀 발전을 많이 했대요. 그래서 여기 건물들을 보면 좀 아기자기하게 조그맣게 약간 되게 서양식 건축물들 많잖아요. 그 시대 때 만들어진 건축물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이 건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최근에 여기가 그런 구시가지 있잖아요. 그거를 좀 되게 리모델링하고 잘 이렇게 해가지고 문화적인 관광지로. 그래서 그냥 길 걸어다니면서 건물 봐도 되게 이뻐요. 잔잔하고 차도 많이 없고. 근데 또 도로는 또 넓게 뚫려서 아주 시원시원해요. 말레이시아 친구들이랑 small talk 나눴고 이제 본격적으로 좀 물어봐야겠어.
Please recommend good restaurant or places. I like famous places are good, but I prefer less famous places. Yeah.
Have you tried the bean sprout and chicken?
A toast? Oh, the kaya jam?
Yes.
Oh, I like it.
Do you drink?
Yeah, of course.
<laughs> And <laughs> like craft beer and local beer.
<laughs> Local beer?
Yeah, like
Ah, coconut palm beer.
yeah. But this one tastes a bit like soda.
Soda? Ah.
Can you eat spicy?
Yeah, I'm Korean. 아, 정보를 너무 많이 얻었어요. 와, 너무 감사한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커피 한잔 살라 그랬는데.
That's on us.
아, no, no, no. No, no.
Welcome you to Ipoh.
아, no, no.
Yeah, it's okay.
아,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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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lease, please. Fate? 아, Fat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M-A-Y, May? 오, May, nice to meet you. My name is Min. 한 잔 더 시켜. 와, 지붕에 뭐 고양이 사는데 고양이를 뭐 라이브로 뭐 마이크로 틀어주나 보네. 뭐야 이거. 건너갈게요. 짐을 풀어놓고 잠깐 한두 시간만 눈을 좀 붙이고 싶네요. 예. 오늘 나올 때도 거의 2시간 반, 3시간 뭐 그 정도 자고, 뭐 기차에서도 한 30분 자는 것 같은데, 너무 졸려 그래도. 와, 여기는 비가 오면 이렇게 싹 시원해진다니까. 아, 건물 참 이뻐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도 셀프 체크인이 돼서 아주 좋네요. 예. 오, 좋은데? 오, 좋다. Hello? Where is the key box?
It is level 3.
3?
Yeah.
오. 와, 엘리베이터 2명 타면 끝난다. 오케이. 내 방 키다. 오, 까리한데. 내 방은 계단으로 올라가라는데? 이쪽인가? 아, 내 방 여기야? Roof A? 와, 옥상 바로 옆에 있네? 오. 아. 오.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이 정도면 거의 지하벙커 아닙니까? 와, 잠깐. 와, 잠깐만. 와, 너무 좁은데? 가방 넣고 침대, 와, 이거 침대도 제일 작은 사이즈 있잖아. 군대 침상 사이즈. 에어컨.
아, 책상이 없네. 책상 없어서 여기서 작업을 못 하겠는데? 창문은 있어요. 여기 지금 약간 옥탑방 재질이라 엄청 더워요, 진짜. 와, 에어컨 18도로 틀어놓고 나가야겠다, 일단. 와, 여기 딱 재질이 옥탑방이야. 와. 아, 잠깐만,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 아, 지하벙커 스타일로 가자. 오케이. 괜찮아. 와, 근데 여기 바로 옆에가 옥상인 건 좀 좋은데요? 그래, 옥탑방 재질 맞다니까. 와, 잠깐 화장실을 찾고 있었거든요? 자, 봐봐. 방이 이만큼 좁잖아. 아니, 방에 비해 화장실은 왜 이렇게 넓어? 응. 방에 비해 화장실이 넓어. 와, 잠깐. 화장실은 넓어서 좋네. 샤워 시설도 돼 있고. 이거 하나인데 이게 샴푸인가? 이 거품에 생긴 정도로 보면 이거 body wash인 것 같다. 됐어. 이걸로 감으면 돼. 잠깐만. 여기 수압 좀 빡센데? 오호, 좋아. 하지만 난 베트남에서 이걸 겪었지. 아, 샤워 충분히 할 수 있지. 오케이. 딱 저 하나 누우면 딱 이렇게 됩니다, 사이즈. 아까부터 누워가지고 그냥 핸드폰 하면서 좀 쉬었거든요. 원래는 저녁에 나갈라 그랬는데 갑자기 좀 위가 좀 아프더라고요. 약간 그 위염 느낌 있잖아요. 약간 막 손으로 잡아 뜯는 느낌? 그래가지고 괜찮아지지가 않네요. 그래서 오늘은 저녁을 좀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또 내일 맛있는 거 먹고 좀 이러려면 오늘 좀 아무것도 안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할 게 없어. 먹으러 가는 게 솔직히 단데 밤에는. 영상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네. 밖에 돌아다니면 여기 또 어쨌든 시골이라 뭐 별로 밝지도 않아요. <laughs> 다 어두워. 그래서 그냥 약 먹고 좀 쉬겠습니다. 이포 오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바이. 와, 이거 지금 비 오는 소리야? 와, 장난 아닌데? 와, 근데 진짜 안 나가길 잘했다. 와, 비. 와, my God.